자, 이제 채권자취소권. 옳은 것은 삼 번에 보시면 피보존 채권의 전액을 담보하기 위해 목적 부동산에 대해 저당권을 등기한 자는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할 수 없다. 전액이 저당권에 의해서 담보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굳이 채권자 취소권 행사할 필요가 없죠. 채권자 취소권은 나 돈 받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당권으로 이미 채권이 확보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행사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십칠 번 틀린 것은 이 번에 보시면 취소의 대상이 되는 행위는 재산처분을 목적으로 하는 채무자의 법률행위로서 법률행위와 사실행위를 구분한다 그랬는데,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되는 법률행위는 법률행위죠. 사실행위가 아니죠. 그래서 이 번 정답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 보시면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있는데 삼 번에 채권자가 채무자의 사해 의사를 증명하면 수익자의 악의는 추정된다. 채권자가 채무자의 사해 의사를 증명해서 어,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를 하면 어, 수익자의 악의는 추정이 돼버려. 그래서 수익자가 그걸 방어하려면 나 선의예요 라고 증명해야 된다. 이런 뜻인 거죠. 수익자의 악의가 추정된다는 것이다. 디귿번 채무초과 상태는 채무자의 상속 포기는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 그랬는데 어, 상속 포기를 외우면 안 되고요. 우리 가족법상 법률행위 얘들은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야. 어, 그런데 되는 게 있죠. 재산분할 두 가지인데 어, 이혼 시 재산분할 그리고 상속재산분할, 어쨌거나 재산분할 요거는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미음번 보시면 건물 신축의 도급인이 민법 제육백육십육 조에 따른 수급인의 저당권 설정 청구권 행사에 의해 그 건물의 저당권을 설정하는 행위는 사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게 저당권 설정 청구권 행사가 있으면 저당권 설정해줘야 되잖아요. 예. 해줘야 될 걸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행이다 라고 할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십구 번 보시면 채권자 취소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에 채권자 취소권에 의해 보존되는 채권은 사행위 이후에도 성립할 수 있다. 근데 여기에 특별한 경우 이후에도 이렇게 되는 거죠. 삼 번 맞는데 원칙이 어, 이게 사행위 전에 발생된 것임을 요구하죠. 그런데 예외적으로 채권 성립의 기초가 되는 법률 관계가 있고 앞으로 성립할 것이라는 고도의 개연성, 그리고 나중에 현실화됐을 때 그때는 피보전 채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십 번에 보시면 채권자 취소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에 채무 초과 상태의 채무자가 그 유일한 재산인 부동산을 특정한 채권자에게 담보로 제공하는 행위는 다른 채권자의 채권자와의 관계에서 사행이다. 그래서 특정한 채권자에게 담보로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점에서 사행위가 된다. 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십일 번 하시면 채권자 취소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에 상속재산의 분할 협의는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상속재산 분할, 이혼 시 재산 분할, 이것들은 채권자 취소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이 번에 보시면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삼 번에 사행위 취소로 인한 원상회복으로 부동산을 반환할 때 사용이익이나 임료까지 반환할 것은 아니죠. 어, 이거는 책임재산이 아닌 거예요. 그냥 어, 채무자의 재산으로 있을 때도 채무자가 그냥 쓸 수 있는 거죠. 세입받아 쓰는 거잖아요. 나중에 강제집행 대상이 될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은, 그런 것까지 반환할 것은 아니다. 이 말이고, 자, 이십사 번으로 바로 가시면 채권자 갑, 채무자 을, 수익자 병을 둘러싼 채권자 취소 소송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여기서 이 번 원상회복으로 병이 금전을 지급해야 하는 경우에 갑은 직접 자신에게 이를 지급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채무자의 책임재산으로 돌려야 되는데, 야, 나한테 직접 줘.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가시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에 채권자가 사행위 취소 소송, 취소 소송을 통해 원상회복만을 구하는 경우 법원은 가액배상을 면할 수, 명할 수 없다 그랬는데, 원상회복만 청구를 해도 그 어, 원상회복 청구 속에 가액배상의 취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정할 수 있어. 명할 수 없다. 그러면 틀렸다 말이죠.
자, 이십육 번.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 모두 고른 것은 기역번에 보시면 채권자는 채무자를 상대방으로 할 게 아니죠. 수익자 또는 전득자를 상대방으로 해서 채권자 취소권 행사를 해야 돼. 그 다음에 니은번 채권자 취소권 행사로 인한 취소와 원상회복은 소를 제기한 당해 채권자 이익을 위해서만 그 효력이 있다라고 했는데 모든 채권자 이익을 위해서 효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틀렸고 당해 채권자 이익을 위해서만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번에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 해함을 안다는 것은 공동담보가 더 부족하게 된다는 사실을 인식할 뿐만 아니라 특정의 채권자를 해한다는 인식이 있어야 한다. 어떤 채권자를 해야, 해쳐야지 하는 그런 적극적 의욕이 필요한 건 아니라고요. 그래서 디귿번 X. 그 다음에 미음번에 부동산 제일 양수인은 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보존을 위하여 양도인과 제삼자 사이에서 이루어진 이중양도 행위에 대하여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다. 부동산의 제일 양수인은 금전채권을 가진 게 아니죠. 금전채권이 아니면 채권자 취소권 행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피보전 채권은 금전채권이 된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보시면 채권자 취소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에 채권자 취소의 소의 상대방은 수익자 또는 전득자가 되는 것이지 채무자는 아니라고. 채무자를 상대방으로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일 번 정답. 그 다음에 이십팔 번 가시면 옳은 것은 일 번에 상대적 무효설에 따르면 취소의 효과가 채권자와 수익자 또는 채권자와 전득자 사이에서만 원상회복이 이루어진다. 이게 상대적 무효설이죠. 그래서 채무자의 사행위를 원고와 피고 사이에서만 무효로 만드는 것, 다른 것은 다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게 상대적 무효설이다. 네, 이렇게 되죠. 자, 채권자 대위권, 채권자 취소권은 어, 올해 꼭 한 문제씩 두 문제가 나올 것이고요. 네, 다음 시간에 다수 당사자의 채권관계 공부해 보겠습니다.